오늘 제가 타고 온 배는 7시 출항해서 2시 입항인데 선비가 6만 원입니다. 오! 왔다 빵야! 오, 왔다! 왔나? 왔다 빵야! 기다려. 헛! 와, 문어다! 왔다! 왔다 빵야! 야, 이거 사이즈 된다. 우와! 맞다 맞다! 나이스! 야! 우와! 왔다 빵야, 왔다 빵야! 나이스! 오늘 완전 만족! 맛있어. 라면인 건가? <laughs> 전 먼저 갑니다. 꼬나 반갑습니다 여러분. 빵야TV의 꼰지입니다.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느냐면 야간 문어 낚시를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낮에 문어 낚시를 가봤는데 제가 주로 활동하는 시간대가 아니라서 그런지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갔음에도 진짜 몇 마리를 못 잡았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주로 활동하는 시간대에 낚시를 해야 된다 싶어서 지금 야간 문어 낚시를 갑니다. 가는 길에 좀 여기저기 들렸다가 한번 빨리 출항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오늘 필수 준비물을 사야 됩니다. 필수 준비물. 옥수수. 닫았나? 아, 닫았네. 오늘은 진짜 진짜 제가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사가야 되거든요. 아, 여기 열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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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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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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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녕하세요. 옥수수 삶은 거 하나 주세요. 식혜도 있어요?
예.
식혜랑 옥수수 삶은 거 하나 주세요. 얼마예요?
10,000원이요.
많이 파세요. 준비물. 오늘은 저녁 식사가 따로 제공되지가 않아서 꼭 사가야 돼요, 꼭. 아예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꼭 필요한 준비물이었어요. 그리고 다음 코스도 한번 가봅시다. 으쌰. 오늘도 낚시방을 가야 됩니다. 며칠 전에 채비를 샀는데 다 터쳐 먹었어요. 그래서 또 사러 가야 됩니다. <laughs> 사장님 오늘 같이 낚시 가거든요. 오늘 애기 뭐 쓰실 거예요?
수평.
수평 애기 쓰세요? 네.
고추장. 그 다음에 여기 색동.
네.
골드 고추장, 골드.
거의 국민 채비 많이 쓰시네요. 밤이라서 좀 야광 막 이런 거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눈알 집어등 하나 달고.
눈알 집어등? 사장님의 추천대로 한번 가져가 보려고.
그리고 요런 것도 괜찮아요. 레이저.
레이저? 추천대로 한번 사가 보겠습니다. 레이저 약간 색깔별로. 레이저 하나 챙기고, 사장님도 국민채비 쓰시네요. 야광, 색동이, 고추장 금동이. 야광 하나 더 챙겨갈까? 요거까지 챙기고, 도래도 다 썼어요. 도래도 하나 사가야 됩니다. 이거 트리오 인타스냅 도래 요거 하나 더 사가고, 제가 섬치기 할 때 채비를 10개를 터쳐 먹었거든요. 포인트가 섬치기다 이럴 때는 채비를 넉넉히 사가야 될 것 같아요. 삼천포에서는 하나도 안 터쳐 먹었는데 섬치기 할 때 좀 많이 터쳐 먹었거든요. 뽕돌도 20호, 30호 이렇게 필요하대요. 20호랑 25 하나랑 30호까지 챙겨가 볼게요. 이렇게 간단히 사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눈깔 어디 있어요? 여기요? 아, 여기 있다.
눈알 집어등.
눈을 <laughs> 요거예요? 또 밤엔 또 이런 게 있으면 좋죠. <laughs> 안녕.
오늘 목욕하고 와갖고 엉덩이.
예. 아, 엉덩이 또 덩실덩실하네. 아, 일로 와봐.
<laughs> 안녕. 그래도 인사해줘서 고마워. <laughs> 아, 궁뎅이 너무 예뻐. <laughs> 아, 먹을 거 사야 돼, 먹을 거. 2+1 좋아. 아, 자유시간. 요거 하나 사, 요거 사고, 요거 좋다. 요거. 자, 이렇게 또 잔뜩 샀습니다. 이제 진짜 배 타러 가볼게요. 오늘 또 같이 동출하실 분들이 생겨서 든든하구만. 갑시다. 여기서는 얼마 안 걸립니다. 낚시 다니면서 이렇게 넓은 주차장을 본 적이 없어. 가자. 자, 오늘은 마산 광암항에 있는 피신풍어를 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꾸. <laughs> 사장님 같이 오니까 애기 자꾸 여기 채워주세요.
딱 보니까 애기시구만.
<laughs> 자, 오늘도 미리 세팅 좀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세팅해놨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출항하는데 오늘 포인트는 15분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최소 2시간 반에서 3시간씩 항상 이동시간이 있었는데 오늘 최단 시간이에요. 15분만 가면은 또 포인트에 도착한다고 하고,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멀리 못 나가는데 또 거기에 문어가 많이 있다고 해서 기대를 품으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해질 시간에 이렇게 시원한 날씨에 또 출항합니다. 자, 한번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 좋다. 1, 2, go! 첫 캐스팅 설레이는구만. 껌껌해지기 전에 딱 한 마리 잡고 싶습니다. 이 풍경에, 이 이쁜 풍경에 한 마리. 딱 그림 같잖아요 지금. 아, 바람 시원시원하니 너무 좋아요. 이게 낚시지. 이런 날은 내가 고기 못 잡아도 된다. 왔다 빵야! 이 풍경이 잡고 싶다고 했는데 벌써 나온다고? 문어 맞나? 차는 것 같은데? 찬다, 찬다. 맞다, 맞다. 문어 맞다. 와! <laughs> 와, 괜찮은데 사이즈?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방금 내렸는데 야, 첫 캐스팅에 바로 한 마리 올라와줬습니다. 저 이렇게 빨리 바라지도 않았는데 사이즈도 괜찮지 않나요? 이 정도면은? 나 오늘 미쳤다. 반갑다 문돌아, 반갑다. 너무 느낌도 없이 잡아버렸는데? 이야, 저 7시 조금 넘어서 출항해가지고 지금 포인트 10분 15분밖에 안 왔거든요. 와, 멀리 갈 필요가 없네. 와, 끈적끈적하니 너무 좋았다. 지금 캐스팅해가지고 끌어오고 있는데 갑자기 쫀득했어요. 그래서 조금 기다렸다가 딱 챔질했는데 어이가 없이 잡아버렸는데. 왔다 왔다 왔다. 자, 문어 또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맞다, 문어 맞다. 오, 사이즈 좋은데요? 오, 문어 사이즈 괜찮은 거 나왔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사이즈가 애매한 것도 있고 괜찮은 것도 있네요. 지금 문어 벌써 5마리 나온 것 같아요. 지금 포인트 온 지 10분 됐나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제도 초저녁이 좀 잘 나오고 밤이 깊어질수록 좀 안 나왔대요. 그래서 지금 시간에 집중을 빡 해야 될 것 같아요. 나올 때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문어를 10마리 이상 잡아본 적이 거의 없어요. 보통 두세 마리밖에 못 잡거든요. 문어가 원래 그렇게 막 마리수 나오는 낚시가 아니지 않나요? 아, 물론 막 많이 나오면 좋긴 하겠지만 저는 문어가 이렇게 마리수가 많이 나오는 낚시라고 생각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5마리만 돼도 오늘 저는 행복할 것 같습니다.
바닥까지 왔으면은 다시 회수해서 지금 계속 캐스팅하면서 해보겠습니다. 풀이 많아서 이걸 떼야 돼요. 항상 채비는 깨끗하게. 저쪽으로 던져봐요. 저쪽으로 이게 사방팔방 다 캐스팅하고 있어요. 이쪽 던졌다, 이쪽 던졌다, 이쪽 던졌다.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넓은 곳에서 문어를 탐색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없다. 이번에는 저쪽을 던져봐야겠다. 이렇게 에기에 이런 게 풀이 자꾸 걸려서 나오거든요. 이런 게 걸려 있으면은 문어도 안 물고 문어가 걸려도 후킹이 잘 안 될 수 있어요. 항상 바늘은 깨끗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저쪽으로 던져보자. 오늘 제가 타고 온 배는 7시 출항해서 2시 입항인데 선비가 6만 원입니다. 대신에 저녁 식사는 제공이 안 되는데 컵라면은 있어요. 저는 식사 제공 안 돼도 돼. 선비 저렴하고 짧고 굵게 낚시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체력도 너무 낭비 안 되고. 이번엔 진짜 무겁다. 아, 아니네 또. 아, 여기 섬에 붙을수록 더 거칠다. 오, 왔다! 왔다 빵야! 아, 요 앞쪽에 있네, 섬 쪽에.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왔다 빵야. 꿀렁꿀렁 한다. 맞다이, 맞다이. 문어 맞다이. <laughs> 너무 작다. 또 귀여운 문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딱 해질녘에 또 문어 한 마리 올라왔어요. 얘는 너무 작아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모시고 와. 딱 올리라고 하네. 문꾸미보다는 조금 컸는데 이 정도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말라. 선장님 먹을 것 좀 드리고. 선장님 간식. <laughs> 나도 한 잔 마시고. <laughs> 어? 뭐예요?
감자.
우와! <laughs> 잘 먹겠습니다. 제가 오늘 자주 가는 낚시방 기조낚시 사장님 같이 타게 됐거든요. 애기도 막 쓰라고 <laughs> 다 주시고 일용할 양식까지 주셨습니다. 맛있네. 이건 다이어트 식품. 이건 살 안 쪄요. 이거는 밥 대신 먹는 거. 맛있다. 10m. 다른 포인트 또 3분 만에 왔습니다. 포인트가 가깝다. 좋다. 먹고. 그래. 중간 또 왔다. 와, 진짜 잘 잡으신다. 왔다, 왔다, 왔다. 와, 옆에 왔다. 우와, 와, 와, 오! 선장실! 선장실로! <laughs> 문어가 선장실로 들어갔어. 오, 왔어, 왔어, 왔어. 왔다, 빵이야, 왔다, 빵이야. 나이스! 또 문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왔다, 빵야! 얘 사이즈 좀 될 것 같은데요? 자, 세 번째 문어 올라옵니다. 좀 무거운데. 오, 얘 뜰채, 뜰채, 뜰채. 나이스! 야! 야, 이번에는 사이즈 좋은 문어 올라왔습니다. 아, 제가 들면 좀 커 보이긴 하는데. 와. <laughs> 자, 세 번째 문어 올라왔습니다. 와, 얘는 묵직했어요. 손맛이 얘는 좀 있었습니다. 사이즈 요 정도 되니까 손맛이 괜찮네요. 끌어주시거든요, 선장님이. 액션 따로 주지도 않고 이제 바닥 질질 끌고 있는데 갑자기 턱 걸려서 1, 2초 정도 시간을 주고 딱 챔질을 하니까 걸려서 올라왔습니다. 남해 돌문어입니다. <laughs> 들어가. 너는 여기 들어가. 우후, 우후. 아까 제가 작은 아이를 방생을 해줬기 때문에 이 아빠가 올라온 겁니다.
아이고, 다시 회수해야겠다. 와, 이게 중층 낚시만 하다가 자꾸 바닥에 뭐가 걸리니까 나 너무 설레. 문어 낚시 심장이 안 좋은데요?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나이스! 또 문어 올라왔어요! <laughs> 앞으로 던져서 차. 와, 선수 또 왔어. 와, 6마리째신가? 와, 진짜 잘 잡으시는데? 왔다 빵야! 또 왔어요! 와, 잘 나온다! 아, 잠깐만, 근데 설 걸린 것 같은데 빠지는 거 아니야? 나 좀 안 기다렸는데 지금? 바로 챘는데? 제발. 찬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찬다. 엄청 찬다. 안 돼. 제발. 제발. 찬다. 찬다. 우와! 자, <laughs> 또 문어. 얘도 사이즈 괜찮은데요? 여기는 문꾸미가 별로 없고 사이즈가 기본 300에서 500 정도는 되네요. 네 번째 문어입니다. 잘 나온다. 엄청 잘 나온다. 와, 근데 바늘이 다 휘었어. 캐스팅. 바닥을 계속 끌다 보니까 바늘이 다 펴져요. 그래서 바늘 체크 여러분 꼭 하시고 해초 이런 거 다 잘 떼셔야 됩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는 채비 걸려. 아, 문어인가? 아, 잠깐만. 좀 놔주고 기다려. 기다려. 흡! 와, 문어다! 문어다! <laughs> 문어다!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바닥 걸린 줄 알았는데. 문어다, 문어! 돌 잡고 있었나 보다. <laughs> 야, 얘도 사이즈 괜찮아. 저 바닥 걸린 줄 알고 좀 줄 풀고 어떻게 빼야 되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좀 줄 놔주고 있다가 채니까 얘가 바닥에 붙어 있었나 봐요. 바로 올라왔습니다. 자, 킵 사이즈 또 한 마리. 나이스. 야, 이렇게 가까운 곳에 우리 문돌이가 있었다니. 5마리째입니다. 와, 또 연타. 여분 <laughs> 8마리. 와, 바다에 깔렸나 보다. 몇 마리 잡으셨어요? 지금 8, 9마리 되시는 것 같은데 포인트마다 한 마리씩 계속 잡고 있어요. 아, 아니었어. 아, 계속 심장이 막 벌렁벌렁거려. 아, 뭐가 계속 걸렸을 것 같아. 근데 계속 이렇게 하다가 한 마리 걸리는 거예요. 항상 뭐가 걸린 것 같아. 그러면은 살짝 여유 주고 챔질을 해봐. 아, 아니네. 이렇게 하면서 아쉬워하면 됩니다. 아, 이거 문어 아니겠지. 이러면 빠지는 거예요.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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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왔다 빵야! 한 마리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 맞나? 일단 왔다 빵야! 너무 가벼운데요? 아닐 것 같은데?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얘 뭐야? <laughs> 얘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문꾸미도 아니야. 쭈꾸미 같아. 자, 옆집 이모 모시고 와. 사라졌다. 아까 한 마리 풀어주고 500g짜리 올라왔거든요. 이번에는 옆집 이모 데리고 올 거예요. 짜라란. 옥수수랑 식혜 사왔거든요. 식혜 한 사발 해야겠어요. 아까 옥수수 사면서 샀어요. 나도 한 잔 먹고. 야, 이거 집에서 만든 식혜네. 옥수수는 이따 고기 좀 안 잡히면 먹어야겠어요. 숑. 뭐야, 걸렸는데? 아, 깜짝이야. 와, 바로 온 줄 알았다. 와, 배경 죽인다, 여기. 와, 여기 풍경 죽입니다. 이게 바로 운치 있다는 말이 어울리는 게 아닐까? 밤에도 야경이 끝내줘요. 야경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아, 그래도 뭔가 자꾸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심심하진 않네요. 한 번씩 챔질을 해보는 그 맛이 있네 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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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옆에 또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문어다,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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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오, 야, 사이즈가 근데 다 괜찮아요. 한 마리 추가요. 사이즈가 너무 극과 극인데 요만한 거부터 요만한 거까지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요런 포인트로 왔는데 앞에 통발이 놔져 있어서 요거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문어가 나올 것 같아요. 돌문어가 현재 시세로 500g에 17,000원이래요. 선비 지금 6만 원이니까 한두 마리만 잡으면 이제 뽕 뽑겠는데요. 키로에 지금 2, 3만 원 정도 나온대요. 키로 두 마리면 선비 뽕 뽑는 거야. 거기다 이제 라면 먹으면 플러스예요. 먹으면 먹을수록 이제 플러스입니다. 채비 올리시고요. 이쯤에서 9시면 또 뭘 먹어줘야지. 제가 또 아까 요거 사왔거든요. 옥수수. 제 저녁입니다. 아, 나 다이어트해서 이런 거밖에 못 먹겠다. 저는 이렇게 노란 거보다 요거 좋아해요. 요거. 요거 하나 먹고 요거 같이 노나 먹을게요. <laughs> 저는 요거 하나면 됩니다. 근데 지금 초당 옥수수 철인데 찰옥수수밖에 안 팔아요. 헛거. 와, 이거, 아, 이거 문어야 되는데. 이야, 아이고, 이 청각, 청각. 와, 꺼가워서. 야, 이제 이거 먹을 때 아니야. 저는 완전 클래식한 채비를 좋아해서 뭐 이렇게 안 달거든요. 근데 잘 잡으시는 분 보니까 눈깔 달고 계시네. 이거 회수하고서 저도 하나 달아볼게요. 아, 야, 아, 자, 야, 문어라고 생각하자. 문어, 문어. 왔다, 빵야! 왔어요, 왔어요. 좀 사이즈는 그렇게 안 커 보이는데 그래도 한 마리 올라옵니다. 이러고 아닌 거 아니야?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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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얘가 이렇게 옆에 있네요. 이거 계속 제가 올리던 청각이랑 이렇게 물고 있는데 얘는 딱 짬뽕 사이즈. 얘는 킵할게요. 나이스. 문어를 잡으면은 바늘이 이렇게 펴져 있거든요. 이렇게 펴져 있어요. 요거 다시 오므려 주셔야 됩니다. 다 펴졌네, 여기. 눈깔 한번 달아볼까? 그래도 있으니까 요거 하나 달아보겠습니다. 이 눈깔은 평소에는 불이 안 들어오고요. 이게 물이 닿으면 이게 불이 들어옵니다. 물 안 닿으면 이렇게 안 들어오고, 손에 물 묻혀서 여기 뒤에 갖다 대면은 이렇게 불 들어오는 이 눈깔을 한번 달고 해보겠습니다. 이야짜! 좋아 좋아 좋아. 6마리. 아직까지는 물도 좀 가고 배도 잘 흘러가가지고 바닥을 지금 잘 끓고 있습니다. 여기는 포인트가 바닥이 거칠거칠한 자갈밭인데 자갈밭에 또 문어가 많이 살고 있을 겁니다. 뭐야? 뭐야? 아, 아니야. 문어일 거야. 문어라고 생각하자. 문어다. 너는 문어다. 살짝 여유 주고. 아, 아니야. 433, 533. 여유 한번 주고. 야, 빠졌다. 아, 잠깐만. 문어다. 또 걸렸거든요, 지금. 딱 텐션 주고. 아, 1, 2, 1, 2. 괜찮아요. 채비를 만들어놨습니다. 채비를 이렇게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쏙 빼서 바로 끼우면 됩니다. 괜찮아, 괜찮아. 하나는 날릴 수 있지 뭐. 자, 434, 534 했어야 되니까 까먹었어요. 기억력이 부족해. 그래서 여러분, 이 문어에는 타우린 성분이 있대요. 그래서 이거를 먹으면 뇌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험생들 문어 먹으면은 이제 문어 먹고 수능 잘 봤다 이런 말이 있대요. 문어를 많이 먹으면 똑똑해질 수 있다. 그럼 저도 조금 더 똑똑해질 수 있겠죠? 오늘 문어를 많이 잡아서 더 똑똑한 꼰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좀 물이 안 가기 시작한다. 더 캐스팅을 해야겠어요. 제자리 지키는 것 같아서 다시 캐스팅하겠습니다. 문어는 또 심혈관에 좋다고 합니다. 예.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체력 강화, 고단백, 저지방, 간 기능 개선, 노화 방지에 또 좋고 피부 면역력에 좋다. 만병통치약. 낚시로 우리가 체력이 노쇠해지면은 문어를 먹고 다시 튼튼해지는 거죠. 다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후짜! 회수할 때도 챔질을 하면서 회수하시면은 얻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왔다 빵야! 왔어요! 야, 그래도 계속 한 마리씩 나오네요. 아, 너무 좋다. 문어 맞지 근데? 문어일 거야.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문어 한 마리 성공했습니다. 우리의 뇌 건강과 저지방 고함량의 최고의 영양식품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나이스. 잘 하고 있어, 잘 하고 있어. 통발! 문어 들었어요? 들었어요? 저기 통발이 있는데 통발에 문어가 들었대요. 문어 몇 마리 들은 거예요? 어디 가노? 야, 통발을 건지셨는데 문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문어만 들어있었나요? 베도라치? 아, 저기 생선도 있네. 진짜 축하드립니다. 이자! 왔나? 왔다 빵야. 야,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끈적끈적했어요. 콩콩콩 하려고 했는데 끈적끈적했습니다. 야야, 너무 찬다, 너무 찬다. 사이즈 괜찮은데 500g이었는데. 여러분이 내일 잡으세요. 아, 나 이거 안 보고 고기 다 올라왔는데 그냥 이러고 있다가 놓쳤어요. 지금 콩콩콩 하려다 얻어 걸린 거여서 이렇게 안 기다려주고 채게 되면은 설 걸려가지고 빠집니다. 바닥에서 콩콩콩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끈적한 거예요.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 느낌이 아니야. 끈적했어요. 그래서 그냥 바로 채버렸어요. 좀 얘가 올라탈 시간을 줬어야 되는데 아, 이게 설 걸려가지고 빠졌네요. 일부러 저 한 마리 놔줬습니다, 여러분. 으짜! 야, 여기 있을 것 같아요. 딱 지금 머리 때릴 것 같은데. 네. 왔다 빵이야! 선장님이 잡아주셨다! 채비 올리라는 소리와 함께. 아이, 뭐야, 아이. <laughs> 와, 문어 같은 사이즈 처음으로 걸렸어요. 아, 창피해. 이야! 자, 여기서는 한 마리 잡을 수 있겠지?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오뎅이 나옵니다. 밥을 안 주신다고 그랬는데 오뎅을 주시네요. 오뎅이나 먹으면서 이번에는 5분 정도 이동한다고 합니다. 이때 먹는 거지. 왜 이렇게 간이 딱 맞지? 짭짤하니. 맛있어. 아, 좋다. 끓지 말고 콩콩콩 하면서 찍으래요. 아, 나 여기서 좀 터쳐 먹을 것 같은데, 채비 좀. 저기도 왔다, 저기도 왔다. 오, 뒤에 왔다. 와, 저기도 나오고. 왔다. 빵야. 포인트 이동하고 나온데 엄청 작아요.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내 찍을 것도 아니야. <laughs> 이상한. 아, 끈적했는데. 잠깐. 왔다. 이번 진짜 왔다. 진짜 왔다. 왔다. 빵야. 이번엔 진짜 진짜 확실해요. 잠깐만. 가벼워진다. 가벼워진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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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야, 왜 이렇게 또 작아? 자, 왕 돌문어입니다. 사이즈 죽입니다. 야, 머리가 왜 이렇게 작냐? <laughs> 귀엽다. 오케이, 여기 문어 많습니다. 문어 널렸어요, 널렸어요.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문어다, 문어! 나이스! 잠깐 나왔다. 나왔다. 왔다, 빵야! 야, 이거 사이즈 된다. 문어, 왔지? 이거지? 야, 이번에 빠지면 안 된다. 자, 집중, 집중. 빠지면 안 된다. 텐션을 주면서. 우와! 우와, 얘는 괜찮다. 10번째 문어입니다. 아, 얘는 사이즈 좋네요. 와, 요 정도는 돼야지. 요거는 500 정도 되겠다. 이제 12시가 다 되어가는데 오늘 문어로 두 자릿수를 하네요. 저는 문어로 두 자릿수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늘 진짜 목표를 5마리만 잡고 왔는데 사이즈도 괜찮고 두 자릿수까지 했습니다. 오늘 완전 만족. 너무 좋아요. 최고 최고. 이걸 두 자리를 하다니. 이야! 짧고 굵은 낚시인데 만족까지 굉장히 높아요. 와, 문어 또 올라왔다. 문어, 문어. 오, 좋아, 좋아. 뭐야, 뭐야. 순서대로 온다. 이제 여기, 여기, 여긴데요. 우와! 저쪽, 저쪽 점점 좋아지면서 이렇게 한 칸씩 오고 있어. 다음에 사장님, 다음에 나, 다음에 여기. 진짜? 진짜요? 그 다음 내 차례인데? 여기 옆에 왔거든요, 옆에 사장님. <laughs> 자꾸 면장갑. 아, 사장님 뭐 건져 올렸으니까 내 차례야. 맞나? 내 심장이 아파요. 아, 널뛰기 안 돼. 띵가 먹으면 안 돼. 아, 띵가 먹었다. 아, 띵가 먹었어. <laughs> 이동하는 동안 라면 하나 끓여볼까 봐요. 아유, 아유, 또 왜 위에 있노, 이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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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시작. 넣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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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끝. 후후. 야, 맛있겠다. 자, 라면 끓였습니다. 한강라면 맛있겠다. 예, 던져놓고 낚시하면서 먹겠습니다. 이야, 한 손 스킬, 한 손으로. 와! <laughs> 야, 이게 문꿈이지, 이게. 엄청 귀여운데요? 얘는 방생하겠습니다. 가라! 아, 역시 라면은 전상라면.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요? 오, 야, 뭐시냐, 뭐시냐, 뭐시냐. 아, 설마 머리 때렸다고? 아니네. 야, 불가사리. 이거 모빌로 쓰고 싶다. 예쁘다. 잠깐만, 이거 별가사리는 유해동물이잖아. 여기다 놔둬. 유해동물 3마리 처치했다. 오늘 작은 애들 방생해주고 요만큼 나왔거든요.
자, 여러분 오늘 마산에서 야간 문어 낚시 진행해봤는데 짧은 시간 7시부터 2시까지 7시간 동안 짧고 굵게 낚시를 해봤습니다. 일단 밤에 낚시를 하니까 날씨가 너무 선선하니 일단 낚시하기 굉장히 쾌적했고요. 오늘 초반부터 문어가 아주 줄줄이 올라와가지고 손맛도 굉장히 진하게 봤습니다. 오늘 이 선비 6만원에 오뎅도 나오고 한강 라면까지 먹으면서 아주 뽕 뽑는 낚시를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재밌는 문어 낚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달릴 예정이니까 꼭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꼼빵! 아, 잘 놀았다. 전 먼저 갑니다.